자, 근대 시설의 도입입니다. 근대 시설은 1876년 강화도조 이후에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는데 특히 1897년에 대한제국이 형성된 이후에 근대시설이 많이 도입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이 전차라든지 철도, 의료 세 가지 중심으로 공부하고 있고요. 요게 이제 가장 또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가지만 준비했는데 첫 번째 전차는 전기로 움직이는 기차입니다. 완전히 친환경적인 기차죠. 그래서 전기로 움직이다 보니까 먼저 한성전기회사를 만들어요. 1898년에 대한제국의 황실의 자본과 미국의 콜브란이라는 사람하고 결국에 합작을 해서 만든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바로 전차를 운행을 하는데 1899년에 개통했어요. 그래서 서대문에서 청량리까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전차입니다. 그리고 이제 철도는 1899년에 서울과 인천에 왔다 갔다 하는 철도, 바로 경인선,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철도인데 요 철도가 좀 사연이 있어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처음에 이 철도를 갖다가 우리나라 정부로부터 부설권을 얻었거든요. 부설권이라는 게 철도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말하는데 요거를 갖다가 일본이 사들였어요. 그래서 일본이 우리나라 철도, 이 철도를 갖다가 만들었고 개통시킨 겁니다. 그러면 과연 일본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진정성 있게 이 철도를 갖다가 놔줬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바로 이런 목적이 깔려 있는 거죠. 특히 철도는 대규모 인력 수송도 가능하고 물자를 수탈한 것을 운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철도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일본이 놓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의료는 1885년에 광혜원이 설립되는데 이거는 이 홍영식이라는 사람의 집이 바로 광혜원이 되는데 이 사람은 갑신정변 때 우정국의 책임자였죠. 근데 이 사람이 결국에 죽음을 당하면서 요 집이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병원 광혜원이 되는 거고 병원장은 바로 알렌이라는 사람이 바로 병원장이었습니다. 그러다가 1904년에는 이게 세브란스 병원으로 이제 바뀌죠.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으로 이렇게 같이 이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의미로는 보면 일상생활의 편리도 가져왔다는 거죠. 이런 뭐 근대 시설 자체가. 자, 자료를 보시면 뭐 요게 이제 전차예요. 요게 전차. 그래서 이제 전기로 가는데 특이한 점이 이 칸막이가 있잖아요. 그런 건 왜 그러냐면 양반 칸하고 또 이렇게 평민들 칸이 좀 나눠져 있습니다. 알겠죠? 여전히 신분제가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평등사회지만 법적으로는. 그 다음에 이제 전화기. 물론 제가 전화기는 설명 안 드렸는데 이런 전화기도 1890년대 때 개통이 됩니다.